까르페 디엠 태홧강입니다. 오늘은 겨울철 등산 복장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철 등산복은 어떻게 입을까 하는 물음이 있어서 말이죠. 가까운 동네 산이라면 가벼운 복장이라도 금방 하산할 수 있으니 큰 무리가 없지만 산 높이가 1000m 이상 되는 산은 크게 다르죠. 준비를 단단히 하고 산행을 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먼저 겨울철 동계 등산 복장을 이야기하자면 가는 산의 높이와 등산 코스를 먼저 숙지해야 됩니다. 산행의 강도가 얼마나 되는지 알아야 하고요. 자신의 체력에 맞도록 속도 및 페이스를 조절해야 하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날씨입니다. 하루 전에 가는 산의 날씨를 기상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기온과 풍속을 꼭 알고 가야 됩니다. 오늘 산행지는 경남 양산에 위치한 천성산 2봉입니다. 산행 코스는 내원사 주차장에서 출발하여 원효대사 수도처인 적멸보궁을 거쳐 중앙능선에 합류합니다. 중앙능선에서 천성산 2봉 정상을 찍고 천성산 1봉 중터 정상까지는 아직 차단이 되어 있어서 1봉 중통에서 방화능선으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산행거리는 약 한 10km 정도 되고요. 산행시간은 한 6시간 정도. 기상청 날씨를 알아본다는 영하 6도 정도고 풍속은 4에서 22, 제법 바람이 좀 세게 부네요. 방풍 자켓으로 준비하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겨울철 등산 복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산 복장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베이스레이어, 일명 속옷이죠. 그리고 미들 레이어, 보온용 겉옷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웃 레이어라고 그야말로 최 바깥에 있는 옷이죠. 먼저 가장 중요한 게 속옷입니다. 속옷이 젖으면 큰일 나죠. 아무리 두꺼운 겉옷을 차려입어서 속옷이 젖으면 정말 낭패입니다. 그래서 면 소재의 옷은 절대 입지 말아야 합니다. 땀이 나서 속옷이 젖는 상태에서는 찬 공기와 만나서 체온 수치를 급격히 떨어뜨리기 때문입니다. 제가 입는 속옷은 이덥 에어쿨링 드로즈입니다. 열 차단 효과로 열 손실이 적으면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주로 1000m 이상 산행 때는 꼭 이 팬티를 입습니다. 사계절 모두 말이죠. 그만큼 땀 배출 및 편안함을 유지해주기 때문입니다. 위더스의 베이스 레이어는 아크틀레스 로 AR 집 넥입니다. 제법 많이 두꺼운 방한 레이어로 분류되죠. 겨울 산행은 주로 이 옷으로 베이스 레이어로 사용합니다.
오늘 영하
그렇다고 이 옷을 꼭 입어야 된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참조를 하시라는 말이죠. 자신의 체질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땀이 많이 나는 체질이라면 땀 배출이 잘 되는 제품을 입으시고요. 땀이 적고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이라면 보온력이 좀 더 용이한 것으로 입으시면 좋겠죠. 다음은 미들 레이어입니다. 하의 미들 레이어는 저는 이렇게 입었습니다. 평범한 종아리 보호대로 하들 미들 레이어로 대신합니다. 상의는 꼭 블랙야크 몽키 자켓입니다. 이번 산행에 바람이 많은 부는 관계로 방풍 기능을 조금 준비한다고 했습니다. 늦가을 겨울철에 운영이 좋더라고요. 물론 바람이 센 곳에서는 두꺼운 아웃 레이어를 더 입어야 하겠지만요. 마지막으로 아웃 레이어입니다. 하의는 몬츄라 업그레이드 팬츠로 입었습니다. 극동기는 조금 무리지만 오늘 산행에는 딱 좋은 조건이더군요. 상의는 미들 레이어를 겹쳐 입기로 했습니다. 아크테릭스 아톰 LT 후티를 바깥쪽에 걸치고 것으로 했습니다. 충분한 보호 능력이 되더군요. 미들 레이어 두 개로 아웃 레이어로 이렇게 합쳤다고 볼 수 있죠. 모자는 반드시 겨울용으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저는 기모가 내장된 기다이가 달린 모자로 선택했습니다. 양말은 울 양말이 좋겠죠. 그리고 꼭 여유분 양말을 한쪽 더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혹 장거리 산행에는 등산화 안에 습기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요. 신발은 무조건 고어텍스 신발을 하셔야 됩니다. 눈밭을 걷다 보면 무조건 물에 젖기 때문입니다. 제가 신은 신발은 캠프라인 마라솔로입니다. 이상으로 겨울철 등산 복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요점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자면 속옷은 무조건 땀 배출이 용이한 것을 입어야 합니다. 절대 면으로 된 런닝 같은 걸 입어서는 안됩니다. 미들 레이어는 보온력이 좋은 것으로 해야 합니다. 얇은 패딩 정도로 대체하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아웃 레이어는 고어텍스 자켓이면 좋겠습니다. 겨울철 등산 복장은 자주 입었다 벗었다 해야 합니다. 땀이 내부에 쌓이면 절대 안 되기 때문이죠. 땀이 나기 전에 벗으시고 춥다고 느끼시면 바로 아웃 레이어를 입으셔야 합니다. 좋은 등산 정보가 되었나 모르겠네요. 짧은 지식이지만 제가 입던 그대로를 날려 해보았습니다. 차후엔 등산 장비에 관련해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